아, 우리 한 명 없다.
다 찌나라.
시그마긴 한.
아, 하하. 그냥 정면 오지. 어차피 한 명 없는데.
야, 뚫린다 이거. 애쉬필. 나이스.
나이스.
정면 간다. 정면 갈게. 정면 바로 갈게 이거.
저쪽에 브리.
바로 볼게. 얘들 왼쪽에 얘들 오게 해봐.
왼쪽 가자. 왼쪽 봐. 뭐.
봐.
헬로 나 쿠키 좀.
왼쪽 밀자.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볼
애쉬 이 층, 애쉬 이 층. 나 볼 칠게.
이거 씨발 시그마 안 되냐?
뭐야.
시그마 아니면
나 뺐다, 나 뺐다.
이 층에 애쉬.
야, 볼, 볼 잡고. 애쉬 반피, 애쉬 반피 하래.
어, 브리 잡을 수 있나?
오, 나이스. 인지 나옴.
오!
이쪽에 볼시.
어, 겐지?
아, 여기서 안 할 거야? 여기서 한 칸 빼자. 치다. 왼쪽 끼워, 왼쪽 끼워.
얘들 왼쪽이다.
호구님 오른쪽 끼워 안 돼. 막을게. 야, 겐지 갈렸다.
레전 레 레전드 동안 밀자 가지고 밀면 될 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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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앞에, 앞에, 앞에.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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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야 프리야.
볼도 언제 돼?
저걸 살아가?
야, 왼쪽 빠진다. 야, 우동아, 우동아.
우와, 슈퍼 드라이버.
왼쪽, 왼쪽 피.
우동이 없는데?
음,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다가 초를 따이고 가자. 여기 철 없잖아. 철, 없나? 아, 그럼 여기, 여기서 철 따이고 가자. 나 여기서 안 뺐어. 이거 안 돌아, 안 돌아.
오른쪽에 탱커들.
야, 최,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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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밟아, 밟아, 밟아,
야, 앞에 아까 붙이냐?
나 가야, 가, 가.
밟아.
초월, 초월.
야, 어디가, 어디가 밟아 아니야? 밟아, 얘들아? 야, 밟아!
야,
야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초월!
어, 견뎌, 잡아라.
으아!
견뎌, 견뎌.
예, 야, 뭐 어디가 쟤네? 우리 우리 레드팀이라고.
야, 프리, 야, 이거.
버텨, 버텨. 아니야, 거기서 해봐. 님들끼리 해봐. 혼자 해볼게.
얘네 괜히 공다. 어, 너무 좋아, 이런 거.
나이스.
야, 용각이 여기서 어디를 날려야 되냐?
방금 최대한 괜찮다 넣어줄게.
여기로 날려야 됩니다.
나 포인트 밟아줄게. 아, 그냥.
겐지원?
바로 피해주고.
근데 왼쪽에 있다, 왼쪽에.
좀 오른, 오른쪽 좀.
나 잘 몰아냈다, 이거.
야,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밟는 거 글자. 겐지 필.
잉.
나 시간이 고.
아, 야, 됐다.
<laughs>
호그 볼래, 호그?
아, 일 인공.
미안해. 근데 우리 팀 졌네.
어, 좆됐다.
형, 맞아.
아, 근데 이거, 상대 궁이 너무 좋은 궁이다.
다 뺐다, 얘네. 초월시와 괜히 뺐어.
아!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아, 분노의 한조. <laughs> 그래, 한조해.
랠리랑 호우공 온다, 이거. 랠리 오겠다, 이거.
근데 우리가 공이 하나 더 살렸.
나 터치해, 힘들어.
다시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우리 돼, 우리 돼.
야, 이거 호구, 포인트 호구 봐봐, 포인트 호구 봐봐.
나, 호보래, 호보래.
야, 호구 필, 호구 필, 호구 필, 필.
야타원.
호구 짜려, 호구 짜려. 야, 좀, 애쉬 봐봐, 애쉬 봐봐.
우리 렐, 우리 렐리로 밀 좀, 렐리, 렐리 밀자, 밀자.
예.
시간, 시간 밀자, 시간 밀자.
밀어, 밀어.
밀자, 밀자.
박밀! 톡!
시간 짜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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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앞에.
잠깐.
그냥 이게.
렐리는 거.
렐리 잡아, 잡아,
그리, 그리, 그리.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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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렐리, 렐리 잡아, 그냥, 렐리 잡아, 그냥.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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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아,
나이스.
러시 아닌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고마워구나.
맞, 야, 맞조합인데? 어, 씨발.
일어나서.
어, 지랄.
아, 까비.
한조 짤? 어. 야타도 원.
아!
야타도 짤.
아, 야, 근데 이거. 아, 나 못 갈 것 같다.
아, 나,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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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어.
아, 잠만 하죠, 잠만, 잠만 하죠.
아, 좀만 한조 내가 막아줄게. 심하면 좀 빠르겠다, 이거.
공은 천천히, 천천히.
어, 호필.
아, 필, 필.
아, 호필이래. 켄치필.
한조 원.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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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돼, 돼.
근데 이거 시그마공 빠르다? 한 칠십 될 듯? 어.
나 하면 되나? 가자, 가자. 포인트 박자.
아, 야, 부조화네.
불량, 불량, 불량.
아. 아하, 부조화였어.
에, 어떻게 좀,
한조도 원.
야, 박아야 돼. 말고 좀 마, 말고.
브리 거기 죽으면 져.
지가 박자면서 지가 안 와.
어, 브리 살아야 돼.
야, 이럴 이럴까 랠리가 안 차지. 아.
그러니까.
아, 빨리, 빨리 철 박아, 철 박아봐.
살려줘.
아, 철킨다.
어이씨.
하나, 둘, 셋.
아, 씨, 호구호구호구.
오른쪽 심어, 오른쪽 심어, 오른쪽 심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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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밀어.
끌어!
씨발, 구운다, 이거? 온다, 씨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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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메!
오야야야야야야야야.
너 뭐하니?
치마 붙자.
시합해, 시합해.
시그마, 시그마.
에, 브리, 브리, 브리온,
너 왜 일로 가지?
밀자, 밀자, 밀자.
브리온.
시합 밀자.
아니, 용이 휘었는데?
포인트 와서 먹어라.
포인트 좀 먹어봐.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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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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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야, 다 봐, 다 봐, 다 봐, 다 봐.
아, 아 용이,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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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다 뛰었다, 다 뛰었다.
아, 다 떼서.
뭐지?
아, 다 뛰었다, 진짜 이거. 야, 밀어봐, 왼쪽 밀자, 왼쪽 밀자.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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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필, 겐지 왼쪽 겐지필.
일 라운드는 캐리하고 이 라운드는 버스
호필, 호필. 어, 어, 시그마님?
와,
받는다는 마인드.
아 근데 이거 시그마가 아
이제 존나 잘 끄네, 이거.
아, 겐지.
너무 끌리는데?
지랄. 아, 겐지.
아니, 어, 우리 시그마버지가 게임을.
아니 그냥 아 우리 시그마볼이 뭐하는 사람들이지?
야, 이거 내가 하나에서 용을 재울게.
됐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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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아니야. 절대 못 재워, 형.
아 제발.
절대 못 재워.
아 진짜 아닌데?
아, 믿어봐, 믿어봐, 믿어봐.
아, 얘 이런 거 진짜 지우, 이런 말 하면 지우기네, 진짜.
근데 내가 방송에서 알아봤는데 그거 진짜 아니던데?
<laughs>
나 간다.
화이팅 화이팅.
아,
왼쪽에 오고 왼쪽에 오고.
아, 이쪽 이거 호그.
야, 오른쪽 심어 온다.
야, 이거
오.
포인트 브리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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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개피.
포인트, 야, 포인트.
필살 필살.
우리야. 아, 나 흘려, 나 포인트 키워줘.
이거 이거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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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저, 저, 저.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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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오!
졌어.
아, 쳤어,
오, 진짜
오
쳤어, 쳤어.
재워.
재웠어?
어, 진짜
우와.
너 근데 게임 졌어.
레전드 기네.
날, 날. 왼쪽에 오고.
지금 브리필.
오른쪽 용 쓰면서 갈 수 있나?
오른쪽 이거 용 날려줄 수 있나? 야, 갈렸다, 이거 시그마. 시망차.
포인트, 야, 포인트,
시아필.
그래도 설타고.
포인트, 너무 도와줘, 너무 도와줘. 야, 뒤에, 야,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야, 뒤오고, 뒤오고, 뒤오고. 정말 시간 막아줄게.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야, 나 꼬린이다.
어. 아, 나, 나 좋아 고정해, 나 좋아 고정해, 제발.
아, 없어.
시그마원 시그마원.
잠깐만.
야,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잡아줘.
한조, 아, 쟨 잡고, 쟨 잡고 가자.
해 이기는 편 우리 편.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쟤, 한조, 한조. 와, 야, 망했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빨.
야, 한조 잡자.
한조 필, 한조 필. 야, 한조 저거 이속 타고 가봐.
따라, 따라. 야, 라인 부자 필요 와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우리 한조 도와줘.
아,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우와.
라인 또 돌진, 돌진 막는다, 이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가봐.
라인 부조화야. 라인 개피.
랠리 붙여 랠리 붙여 랠리 붙여
이도, 이도, 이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제발 나 초월 쳐야 돼.
오.
제발.
아, 시작필, 시작필, 시작필.
랠리 붙여 캐리.
오지마. 나이스.
완전 잘해.
좋았다.
불가능? 불가능? 아이고, 참네. 십가능이지. 돌텐가오가 있는데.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정답은 가능입니다.